와, 하늘 봐라. 청명한 거. 파래가지고. 이제 겨울이네요. 초겨울. 순복선생. 장난감 금지예요. 함부로 쓰지 마요. 장난감. 무서워요. <laughs> 아이고 순복이 왜 그럴까요? 이거? 아이고 새끼 이거 왜 그럴까요? 이거? 근육견 요거. 그만 좀 빨아대요. 아이고 새끼 요거. 순복이 요거. 좀 가만 좀 있어봐. 한쪽 발은 왜 들고 있는 거야? <laughs> 순복선생. <laughs> 이거 왜 한쪽 발 왜? <laughs> 아이고 순복이 왜 그럴까요? 이거? 자, 누워요 그럼. 자리 잡아봐요. 아이고 왕궁댕이 요거. <laughs> 왜 그럴까요? 이거? 아이고 잘 도네요 순복선생이 아주. 아이고 순복이 왕궁댕이. 왕궁댕이 만져준다는데 왜 그래요? 자, 눈곱도 띄고 여자애가. 아줌마 <laughs> 순복이 아줌마 눈곱 좀 띄어요. 아이고 순복이 요거 뒷목 봐라 요거. 살벌하다 요거. 아주 만질 때마다 깜짝깜짝 놀란다 요거. 전성기 때 타이슨 <laughs> 목이랑 아주 그 사진으로만 봤지만 아주 비슷하지 않을까 요거. 순복이 목이랑. 어이구 목 봐라 요거. 살벌하다. <laughs> 아이고 그래, 겨울에는 여기 지방을 많이 축적해놔야지 안 춥지. 겨울을 잘 버티려면. 순복이 잘하고 있어요. 매년. 왕발가락 줘봐요 순복선생. 또 7호선에 지하철이 지나가고 있네요. 20년 전 양조위 선생님 만났을 때가 또 생각이 나네요. 화양연화의 차우, 샹치의 외누, 샹치 아빠, 양조위 선생님. 자, 눈곱 좀 띄고 임마. 순복이 왜 그럴까요? 눈곱 좀 띄어요. 아이고 새끼 왕기 요거 봐라. 왕기. <laughs> 순복이 왕기. 아이고 저거 왜 그럴까요? 아이고 새끼 왜 그래? <laughs> 밥 먹어라 물이랑.
와, 청명한 초겨울 날에 아름답게 7호선 지하철이, 지상철이죠. 지금은 지상철이 지나가네요. 멋집니다. 아무튼 공기도 좋고 날씨도 좋고 조금 바람은 차갑지만 그래도 아주 아주 아름다운 초겨울에 어느 날 순복이랑 같이 놀고 있습니다. 혼자서 또 순복이는 <laughs> 사료를 먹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순복이 저 밥그릇은 왜 저기다 놨을까요? 혼자 먹냐? 혼자 먹으면 맛있냐? <laughs> 이거 왜 그럴까요? 당당콩 갑자기요? <laughs> 9번 자세로 갑자기 달려드네요. 와, 방심하면 아무튼 순복이한테, 저 무술견한테 잠깐이라도 방심을 하면 큰일 납니다. 혼자 사료 먹고. <laughs> 아이고, 먹어 먹어 먹어. 아이고, 또 왕방댕이 마사지 해줘야 돼. 어이구 새끼, 그 방댕이 봐라. 요거 살벌하다 요거 아주. 근육견 요거. 아이고 새끼 요거. <laughs> 순복 선생 근육견입니다. 와, 근육 봐라. 살벌하다. 아이고 새끼 요거 왜 그럴까요 이거. <laughs> 이거 눈곱이 왜 이렇게 안 떼어지냐 이거. 뭐 눈곱 요거 뭐 그거 해놨냐 이거 뭐지? 어? <laughs> 이거 뭐지? 갑자기 생각이 안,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. 어? 문신 해놨냐? 눈곱 문신. <laughs> 아이고 새끼 요거 왜 그럴까요 이거. 아이고 순복이 왜 그럴까요? <laughs> 아이고 새끼 왕기 봐라 요거. 살벌하다 요거 왕기. 아이고 순복 선생. <laughs> 순복 선생. <laughs> 순복이 넓적다리. <laughs> 순복이 요거 왜 그럴까요? <laughs> 순복이. <laughs> 순복이. 순복이 왜 그럴까요? 순복이. <laughs> 순복이 왜 그럴까요? <laughs> 순복이 왜 그럴까요? 순복이가.